에휴, 일요일인데 이거 재밌는 것도 없고. 아, 친구랑 PC방 가야겠다. 여보세요? 야, 오늘, 야, 일요일인데 날도 좋은데 PC방이나 갔다가 술이나 한잔 할래? 아, 왜? 아, 야, 무슨 교회는 장난해? 야, 이런 날씨는 하나님이 교회 안 가도 다 이해해 주셔. 오케이, 그럼 PC방에 보자.
전도맨 등장! 방황하지 말고 교회 가자!
주일인데 교회는 가야지. 네, 교회 가자!
야, 민성아, 반갑다. 이게 얼마만이냐?
아, 그니까 반갑다. 우리 한잔하자.
전도맨 등장! 울지 말고 기도하자!
에이, 뭐 술이냐. 우리 그냥 기도나 하자. 너 요즘 기도 제목이 뭐야?
아, 요즘 내 기도 제목은
아이씨. 어이! 눈은 장식이야? 일로 와봐.
전도맨 등장! 욕하지 말고 찬양하자!
어이! 우리 찬양하자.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한 발 더 주님 앞으로. 수원은혜교회 청년부.